네, 사주를 해설합니다. 이 사주는 무술년에 태어나서 신유월, 무술일주, 기미시주, 무토일주가 6월에 미시에 태어난 남자입니다. 목이 없어요. 화가 없어요. 토가 6개, 금이 2개, 수가 없어요. 여기서 수는 배우자인데 배우자가 없어요. 또 배우자가 이사별하는 사주인데 배우자하고 이혼했습니다. 이혼하고 간 여자는 안 죽기 다행이고 죽게 생겼습니다. 오래 있으면 죽습니다. 여기서 수라는 것이 배우자인데 토극수에서 수가 죽는 건데 그래도 배우자가 이혼하고 갔으니까 다행이다. 성지 고집이 대단하게 세고 고집이 무대뽀고, 이 사람 이제 삐돌인데 아주 성질이 급하고 무대뽀고 성질도 급하고 화를 잘 내고 욱하는 성질이 많고 남을 도울지 모르고 욕심이 지나치게 많고 배려심이 부족한 사주인데 토가 6개씩 되니까 이제 건강이 문제죠. 이 사람이 또 술을 좋아해. 네, 술을 좋아해서 술, 담배를 많이 먹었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장이 좋을 리가 없죠. 그래서 이 사람도 위암 수술을 했다. 근데 67 대운이 지금 62세니까 5년 있으면 67 오는데 그때 가면 생명이 또 위험합니다. 무진년이 오면 상당히 위험하니까 이 사람이 또 단명사를 가지고 2개씩 가지고 태어나서 단명하기 쉬운데 앞으로 67 이후부터는 운이 별로 안 좋게 흘러가니까 말년이 몹시 불편한 운입니다. 그래서 각별히 조심해야 되겠다. 술, 담배를 못 끊고 자기 고집이 강하니까 이런 사람들이 쉽게 못 끊어요. 거기다 의지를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부인이 이거 수라는 글자가 전혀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젊었을 때 초반에 여자가 일찍 들어와서 결혼을 했으나 성질상 도저히 못하는 거, 해로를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중간에 이별하고 지금 혼자 살고 있는데 딴 사람을 재혼하기도 힘들어요. 언제 성격이 강단이 있어서 개강이 2개씩 가졌으니까 고집이 세다. 토가 6개 썩이니까 아나무이고 무대포 기질이 있다. 여자가 견딜지 못한다. 사별하는 사주인데 그래도 이혼하고 갔으니까 그 여자는 안 죽고 도망간 거예요. 오래 있으면 죽습니다. 그러니까 이 사주도 원래는 독신으로 살아야 되는 그런 사주인데 그래도 결혼해가지고 여기서 목이 또 고가 돼 있어요. 여기서 자식이 고인데 자식은 있었는데 엄마 따라갔다. 그러니까 나 혼자밖에 없다 그러는 거예요. 형제간하고 다투는 사주고 형제간하고 피 터지게 다투는 사주입니다. 이거 전혀 양보할지 모르고 부모 유산이 있으면 진짜 박터지게 피 터지게 싸우는 사주인데 무서운 사주입니다. 이렇게 되면은 여자들은 이런 남자를 절대로 피해야 된다는 것이에요. 그래도 운에서 여자가 들어오니까 이제 결혼을 했지만은 살다 보니까 도저히 안 되겠다. 병인년에 10년 그 사이에 헤어진 거예요. 여자는 잘 갔지요. 여자는. 무서운 사주고 극각살에 두 개씩 있어서 팔다리 허리를 조심해야 된다. 술을 좋아하니까 술 담배를 좋아하니까 술 먹고 넘어지려 하면 다칠 수가 있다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네, 어쨌든 인격적으로는 형편없는 사람이다. 네, 부인은 잘 갔다. 술미 형이라서 부부궁이 깨졌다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여기까지 해설합니다.